안녕하십니까. 신인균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이 디펜스 브리핑을 계속 보시는 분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제가 K-9 자주포, K-2 흑표전차 이것도 좋지만 우리 한국이 만든 천무 다연장 로켓 이거야말로 정말 세계 최강의 또 세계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다. 이거 왜 안 사냐? 어, 앞으로 이거 정말 대박 칠 거다. 이렇게 계속 천무 밀었는데 정말 천무 지금 대박치게 생겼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 뭐 그 며칠 전에 천무가 단거리 전술탄도미사일 쏘았다. 여기에 외국 그 각 한 일곱 개 국가가 참관했다 라는 보도 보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그 관련해서 또 우리 박정환 육군 참모총장이 지금 유에이이에 갔는데 처음으로 천무를 공개했습니다. 아, 그 말은 천무 앞으로 더 사겠다 이거죠. 그래서 엮어서 우리 천무 어떤 건지 또 앞으로 어떤 비전이 있는지 한번 보겠고요. 아, 일본이 국방비 지금 두 배로 올리는 이 과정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군사력 팽창을 하고 있는데 해군, 어, 일본 해상자위대에서도 가장 로우급 전투함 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덩치와 능력, 그것도 대량으로 찍어내는데 아, 걱정스럽습니다. 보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섯 가지 단신을 먼저 보겠는데요. 독일이 비젤이라고 하는 공수장갑차, 그 아주 노후됐는데 후속으로 중장갑의 삼십 톤 넘는 복서 장갑차를 선정했다. 어, 이러면 공수부대는 어떡하나요? 자, 여기에서부터 프랑스가 중동 지역에 샤를 드골 항모 전단을 긴급 전개했다라는 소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독일군이 수송기 및 대형 헬기 탑재 능력을 최우선시에 전투 중량이 오 톤 미만으로 억제되었던 비젤 투 공수 전투 차량의 후속으로 기본 중량 이십사 톤, 전투 중량 삼십팔 톤에 달하는 복서 차륜형 장갑차를 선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장갑차를 실을 수 있는 것은 에이 사백 엠과 같은 대형 수송기뿐인데 여기도 한 대를 겨우 싣는 수준이어서 독일 공수부대의 신속 대응 능력은 크게 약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랑스 정부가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국 전투기들을 해외에 판매하면서 심각한 전력 공백에 시달리고 있는 프랑스가 콜롬비아에 또 자국 공군용 기체들을 제공한다는 소식입니다. 크피르 전투기 후속으로 도입될 열여섯 대 중 최대 다섯 대가 육억 칠천팔백만 달러에 내년 초까지 공급될 예정이라는데 이러다가 프랑스 공군 전투기 전력이 거덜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이 필리핀 육군의 방위력 강화를 위한 협력 사업의 일환으로 육상자위대에서 퇴역하는 유에이치 원 제이 헬기를 기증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벨 사일이 이피아이 헬기를 유에이치 투라는 명칭으로 도입하는 자위대의 잉여 헬기를 주겠다는 것인데 최대 다섯 대 물량의 예비 부품도 넉넉하게 챙겨준다는 소식에 필리핀 안팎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영국과 스웨덴, 독일이 비브이에스 텐 전지형 차량 사백삼십육 대를 공동 구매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 군도 케이 오삼이라는 명칭으로 대량 운용 중인 비브이 이공육의 최신 개량형인데 여러 국가가 함께 무기를 구매해 획득비와 유지비를 낮추는 방식 우리 군도 적극적으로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미 항모 공백으로 안보 불안이 심화되고 있는 중동 지역에 프랑스가 샤를 드골 항모전단을 급파했습니다. 샤를 드골 항모와 호라이즌급 방공구축함 한 척, 아퀴텐급 구축함 한 척, 듀랑스급 군수지원함 한 척과 슈프랑급 공격 원잠으로 구성된 항모전단이 현지 시각 십이월 이십일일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 홍해에 진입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비젤 아시죠? 뭐, 어, 아주 작은 제일 무거운 놈이 사 점 팔 톤짜리 장갑차, 공수군용 뭐 기관포 장착해서 화력 지원하는 뭐 그런 정도 수준인데, 그래서 우리 한국군도 이 사단이 지금 그 공중강습사단으로 개편되는, 어, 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단용 뭐 한국형 비젤이다 뭐 이런 이야기 지금 하고 있는데, 독일은 그런 비젤 장갑차를 안 하고 이런 완전히 중장갑된 이 팔륜형 장갑차를 한다. 그러면 공수부대가 적진에 침투해 들어갔는데 이걸 공수해 줄 수 있나? 못 해주죠. 이거 지금 이 포탑형 같은 경우 삼십팔 톤, 어, 독일이 가지고 있는 에이 사백 엠 수송기 삼십 톤까지밖에 탑재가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독일 공수군은 화력 지원은 어떻게 하냐? 그래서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 예, 러시아도 그렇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공수군이라고 하는 그 부대가 실제로는 뭐 거의 뭐 기계화 부대 같은 이런 역할을 또 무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일은 공수부대를 포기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의아합니다. 아무리 전 어떤 그 국가가 이 차륜형 장갑차를 이렇게 중장갑 버전으로 가는 추세를 하더라도 비젤 그 공수군하고 얘기하고는 아닌데 희한합니다. 프랑스 라팔 전투기 중고로 하도 많이 팔아가지고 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라팔 전투기의 어, 거의 뭐 사분의 일이 지금 사라졌다. 그래서 공군력 유지하기 힘들다라는 판에 콜롬비아의 열여섯 대의 라팔을 파는데 그 중에 다섯 대는 중고로 확정. 그러면 또 지금 중고 주고 또 콜롬비아는 신속하게 교체하고 싶다. 그러니까 어, 프랑스 공군이 도입하려고 지금 준비해놨던 라팔 그걸 콜롬비아에게 돌려주면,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이 일흔여 대밖에 안 남은 것 중에서 다섯 대 또 콜롬비아 주고, 그러면 예순여 대. 거기다가 자기네들 들어올 물량을 콜롬비아로 어, 세치게 해서 갖다 주고, 그럼 프랑스 공군 어떡하냐?
아무리 수출도 좋지만 자기네들 안보가 더 중요할 텐데 어, 이 정도는 조금 거시기 합니다. 자, 유에이치 원 어, 헬기 일본이 대량으로 운영을 했는데 일본이 유에이치 투라는 이름으로 뭐 사실 뭐 이게 유에이치 투가 별게 아니고 어, 미국의 유에이치 원 와이처럼 이 유에이치 원 계열의 최신 쌍발 버전, 어, 이건 지금, 어, 지금 단발 엔진 하나지 않습니까? 최신 쌍발 버전 중에서 최신 버전을 가지고 와서 유에이치 투라고 해서 지금, 예, 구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에이치 원 남았으니까 요거 필리핀 니들 줄게. 왜? 니들이 지금, 어, 친중에서 친미로 돌아서고 있고 하니까 중국 관련해서, 어, 좀 활약 좀, 어, 해줘. 어, 이거 그 헬기 주면 또 반군들 제압하고 하는데 쓸 거니까, 어, 우리 이렇게 도와줄 테니까 중국 관련해서 한 팔 보태줘. 자, 이런 건데 필리핀은 대단히 좋아하고 있답니다. 어, 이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비브이 이공육. 우리 한국군도 많이 쓰고 있는 건데 박격포 차량도 쓰고 많이 쓰고 있는 건데, 어, 그거의 좀 장갑을 강화시키고 최신 버전입니다. 어, 우리는 완전 사각형인데 여기는 그래도 <laughs> 약간 유선형, 어, 보이는데 이게 이제 비브이에스 텐 전지형 차량, 그러니까 모든 지형, 뭐 사막, 뻘, 어, 눈밭 이런 데도 다 다닐 수 있다라는 차량인데 보시다시피 차 덩치에 비해서 궤도가 대단히 넓어요. 그래서 접지 면적이, 에, 아주 넓기 때문에 뭐 어디 빠지지 않는다. 하여튼 뭐 그런 건데 이걸 이제 영국, 스웨덴, 독일이 공동구매해서 차량 가격을 낮추고 운용 유지비를 낮춘다 라는 건데요. 우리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세종대왕급 이지스함, 어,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미국하고 공동구매를 한다든지 엠디, 어, 이거 미국, 일본하고 공동구매해서, 어, 같이, 예, 한다든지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뭐 거기에 뭐 미국 끼면은 우리가 미국으로도 독립해야 되는데 무슨 소리냐. 거기 일본 끼면 일본이 웬 말이냐. 나라 지키는데 지금 뭐 그게 어디 있습니까? 참 희한하죠. 자, 그리고 프랑스가 중동 지역에 샤를 드골 항모를 긴급 전개한다 라고 하면서 방공함 두 척을 지금 갖다 붙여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미국이 지금 중동에서 발을 빼니까 중국이 지금 들어가가지고 중동 완전 휩쓸어 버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프랑스가 또 들어가네요. 우리 한국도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리겠지만 우리 육군 참모총장 지금 들어가서 방산 세일즈 홍보하고 있는 중인데 미국 빠지니까 뭐 그냥 그릇을 다른 물이 그냥 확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중동 지역에 어, 이란 문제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 미국은 여기에 완전히 손을 떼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니까 어, 미국의 위상 그리고 미국의 이, 이 지역에 대한 어떤 영향력 이런 것들 확 떨어지고 중국이 완전히 어, 석권하는 이런 상황인데 그나마 프랑스가 좀 들어가서 다행스럽게 하는데 미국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자, 이런 단신 바탕으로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일본 해상자위대의 수적 주력 전투함이 될 모가미급 호위함이 정말 무서운 속도로 전력화되고 있습니다. 만 이 년에 불과한 짧은 시간 동안 벌써 여섯 척이 진수되는데요. 이런 대형 호위함이 무려 스물두 척이나 건조될 예정입니다. 우리 정부 넋놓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 차세대 범용 호위함 모가미급 육 번 함인 아가노함이 십이월 이십일일 나가사키 소재 미츠비시 중공업 조선소에서 진수식을 갖고 의장공사에 들어갔다고 일본 방위장비청이 십이월 이십일일 밝혔습니다. 방위장비청은 이날 이노 토시로 방위성 부대신 주관 하에 아가노함 명명식 겸 진수식을 갖고 이 군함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의장공사와 시험평가를 실시한 뒤 이천이십사 년에 실전 배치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의 호위함 상수를 사십육 척에서 오십사 척으로 확대하기 위한 양적 팽창용으로 기획된 모가미급은 호위대군에는 배치되지 않은 이성급 전력인데요. 이성급 전력임에도 불구하고 어지간한 국가들의 주력 호위함을 압도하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가미급은 길이 백삼십이 점 오 미터, 폭 십육 점 삼 미터, 만재배수량 오천오백 톤의 넉넉한 선체에 롤스로이스 엠티 삼십 가스터빈 엔진과 만 디젤 엔진을 얹어 삼십 노트 이상의 고속 기동성을 발휘하는데요. 레이더, 적외선, 음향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고속으로 기동해도 매우 뛰어난 생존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모가미급은 기존 에프씨에스 쓰리 카이보다 더욱 발전한 오피와이 투 X밴드 사면 위상 배열 레이더를 갖추고 있고 다양한 무장을 통합할 수 있는 다기능 전투체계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센서와 지휘 통제 체계가 우수한 만큼 무장도 대단히 강력한 장비들이 들어갑니다. 십칠식 함대함 미사일 여덟 발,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와 씨램 블락 투가 기본으로 장착되고 막 사십일 수직발사기 십육 셀이 기본으로 탑재되지만 향후 브이엘에스 확장을 거쳐 십칠식 기반 장거리 스텔스 순항미사일과 공삼식 기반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일본은 이런 구축함 수준의 전투함을 이천삼십이 년까지 스물두 척 찍어내고 이와 병행해 기존의 노후 아사기리급과 무라사메급, 다카나미급을 대체할 차세대 구축함 건조도 준비 중인데요. 그야말로 폭주에 가까운 속도로 해군력을 팽창시키고 있는 주변국의 이러한 움직임에 별다른 대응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우리 정부, 지금 넋놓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어, 여기 아가노라는 이 이름을 딱 갖다 붙여가지고 이 군함 명명식 그리고 진수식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아, 생긴 거 잘생겼죠? 이 모가미급 구축함, 호위함이라고 하는데 이거 스물두 척을 해서 호위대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기동함대죠. 그 기동함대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지방대, 지방대.
아부쿠마급 같은 아주 뭐 이천 톤짜리 오래된 거, 이걸 대체하는 용으로 이런 군함을 만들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사면 X밴드 위상 배열 레이더, 아, 뭐 이지스급이죠. 거기다가 어, 여기 지금 수직발사기가 없는데 막 사십일 수직발사기 얹을 거예요. 지금은 십육 셀 계획되어 있지만 아마 앞으로 한 사십팔 셀은 들어가지 않을까. 덩치가 우리 충무공 이순신만 하니까 그 정도 사십팔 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력이 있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에스에스엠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엄청난 고기동 방공미사일 아닙니까? 에스엠 투, 에스엠 식스, 거기다가 씨이씨 협동전투 능력, 거기다가, 어, 자기네들의 십칠식 함대함 미사일, 그 십칠식 함대함 미사일을 또 업그레이드해서 만든, 어, 일본판 제즘이라고 하는 스텔스 장거리 순항미사일, 천 킬로미터 날아가는, 어, 함대지 순항미사일, 이런 것까지 지금 여기다 집어넣고, 또 자기네들이, 에, 직접 만든 공삼십 함대공 미사일 이런 것까지 집어넣어서 방공 능력, 그리고 대지상 타격 능력, 거기다가 multi-static 능력에서 이 대잠 전투에서도 씨씨 협동 전투 능력을, 어, 가져서 대잠, 대공, 대지상 타격, 대함 모든 이 능력을 다 갖춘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만들고, 거기다가 딱 봐도 굉장히 stealthy하게 생겼죠. 이런 군함을 스물두 척을 불과 몇 년 만에 그냥 쫙 깔아버리겠다. 근데 이것도 국방비, 방위비를 두 배로 올리겠다라고 계획하기 전에 계획된 건데, 아마 이것도 이제 아니 이거 말고 더 많이 할 거야 라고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호위대군에 있는 아사기리, 또 무라사메, 다카나미 이런 이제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만든 자기네들 입장에서는 구형 전투함 이제 다 바꾼, 또 차기 구축함 사업을 또 합니다. 이지스급을 완전히 능가하는 그런, 어, 군함들이죠. 정말 걱정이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제 호위대군 그리고 지방대 이렇게 해서 이원화해가지고 지방대는 해역함대처럼 그 연안방어하고, 호위대군이 네 개 호위대군을 가지고 해서 이 호위함대가 기동, 음, 함대 역할을 하는데, 이제 지방대의 능력을 더 확장해가지고 지방대를 기동함대의 전초 단계로 만드는, 어, 이런 상황으로 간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로 치면 이게 이제 에프에프엑스 같은 그런 능력을, 어, 역할을 하게 되는데, 우리 에프에프엑스하고 능력이 완전 다르죠. 우리 기동함대의 주력 전투함인 충무공 이순신급보다 압도적으로 더 능력이 좋은 겁니다. 정말 우리 한국 해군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충무공 이순신함 그런 군함 가지고 기동함대 만든다. 이건 정말 넌센스입니다. 넌센스. 빨리 우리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여섯 척의 대공무장, 대공레이더, 대공 시스템 업그레이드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광개토대왕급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세종대왕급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자꾸 새거 사겠다, 새거 사겠다 하지 말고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계획해야 됩니다. 그리고 양을 늘려야 됩니다. 우리 한국 해군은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이제는 바다가 우리 국가를 지켜주고 국부를 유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군력, 어, 육군이 줄이니까 해군 니들 줄이지 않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 아니냐. 이 시대는 아닙니다. 필요하면 늘려야죠. 그래서 해군 최소 오천 명 정도는 병력을 지금 당장 더 늘려줘야 됩니다. 정치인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군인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보는 지금 호락호락한 상황이 아닙니다. 육군은 북한 관련해서 계속 전력을 유지하고 늘려가야 되고, 해군, 일본, 중국 이 주변국 관련해서 계속 전력을 늘려가야 되는 게 해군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비공식적으로 케이 이삼구 천무 다련장 로켓 시스템을 구매해간 유에이이가 최근 박정환 육군 참모총장의 중동 순방을 계기로 천무 다련장 첫 공개 행사를 가졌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박 총장의 순방을 계기로 추가적인 무기 구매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는데, K방산이 유럽에 이어 중동에서도 돌풍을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정부 초청으로 지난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유에이이와 레바논을 공식 방문한 박정환 육군 참모총장이 유에이이 현지에서 유에이이 육군 천무 다련장 로켓 부대를 둘러보고 양국 간의 군사협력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박 총장은 유에이이 순방 기간 중에 지난 이천십구 년 유에이이에 납품된 케이 이삼구 천무 다련장 로켓 부대를 둘러봤는데요. 이날 유에이이는 외부 인사에게 처음으로 케이 이삼구를 공개했고 기념 촬영 행사까지 가졌습니다. 유에이이는 지난 이천십칠 년 팔억 오백만 달러 규모의 천무 구매 계약을 체결하고 스물네 문의 천무 발사기와 다량의 탄약을 구입해 갔는데요. 계약 당시 구매 사실을 발설하면 계약을 파기하겠다는 유에이이 측의 엄포에 납품이 완료된 이천십구 년까지도 천무 유에이이 수출 사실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최초의 천무 도입국이 된 유에이이는 현재 천무 추가 도입과 기존 도입분 성능 개량, 신형탄 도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방위사업청은 지난 십이월 십오일 유에이이 등 일부 국가 관계자들을 모아놓고 비밀리에 천무용 전술지대지 유도무기 발사 시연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발사된 미사일은 케이티즘을 천무에 맞게 개량한 모델로 시연 당시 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구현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이 미사일 사거리가 이백구십 킬로미터급으로 지피에스 jamming 대응 능력이 있고 명중 정밀도는 십 미터 이내인 신형 미사일이라고만 소개했습니다.
이날 시연에는 유에이이는 물론 사우디아라비아와 노르웨이, 이집트, 스웨덴, 폴란드, 필리핀 정부 관계자도 참석했는데요. 이 가운데 사우디는 국영 방산업체 사미가, 이집트는 국영 방산업체 에이오아이가 나서서 천무의 현지 기술 도입 생산을 추진하고 있고, 노르웨이는 콩스버그사가 나서서 노르웨이 육군의 장거리 타격 미사일 전력화 사업에 천무를 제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천무는 하이마스보다는 무겁지만 엠엘알에스보다는 가볍고 운용 가능한 탄약이 매우 다양할 뿐만 아니라 사거리와 정밀도도 매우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과연 천무 다련장 로켓이 K-2 전차와 K-9 자주포에 이어 K방산의 돌풍을 이끄는 새로운 베스트셀러가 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천무 천무 했는데 드디어 이제 천무가 꽃을 피우나 봅니다. 아, 여기 이제 우리 예, 육군 참모총장이 유에이이 방문해서 천무를 양쪽에 이렇게 놓고 사진 찍었어요. 이 천무 이천십칠 년 계약해서 십구 년 납품 완료됐는데 정말 황당하게도 유에이이가 이 천무 판매 사실을 외부에 홍보하면 계약 파기다, 이 조건으로 계약을 해갖고, 그런데 자기네들도 천무를 또 홍보를 또 했습니다. 우리 이런 거 있어 하고, 어, 자기네들 군 홍보 동영상 찍고 했는데 우리는 홍보를 못했어요. 왜? 계약이 그랬으니까. 그런데 이제, 어, 이렇게 육군 참모총장 모아놓고 천무까지 딱 이렇게 해서, 어, 사진을 찍어서 홍보를 했습니다. 이거 유에이이가 공개한 사진입니다. 자, 이 천무는 미국의 엠 이칠공 엠엘알에스를 벤치마킹해서 개발을 했고, 이 엠 이칠공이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우리 천무는 이백삼십에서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그래서 구경이 약간 굵으면서 우리 천무는 지엠엘알에스 칠십 킬로미터보다 더 먼 팔십 킬로미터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 또 유도를 할 수가 있죠. 로켓을. 아주 강력하고, 거기다가, 어, 엠엘알에스가 두 발의 에이태킴스 미사일을 탑재를 할 수 있는데 우리 천무도 두 발의 케이티즘 미사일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케이티즘 원 같은 경우는 예, 지상에서 그, 이, 그 고정식 발사대에서 쏘는 게 케이티즘 원이고, 케이티즘 투는 이렇게 천무 여기다가 두 발을 꽂는 게 케이티즘 투인데, 이번에 이제 유에이이, 사우디, 이집트, 노르웨이, 스웨덴, 필리핀, 뭐 폴란드 이런 나라들 불러서, 어, 서해에 있는 안흥시험장에서 천무를 이백 킬로미터 이상 쏘는, 어, 케이티즘을 이백 킬로미터 이상 쏘는 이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아마 혹하겠죠. 어, 그리고 이 케이티즘의 탄두는 열압력 탄두라서 정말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깜짝 놀랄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고 자탄식도 쓸 수 있고요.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유에이이가 왜, 어, 이걸 또 보여줬냐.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이십사일 날 천무 생산 라인을 방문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공개된 사진 보면 뒤에 천무 한 대 서 있는데 색깔이 사막색이에요. 사막색이면 우리 거 아니죠. 어디 판매하는 거죠. 그러면 유에이이가 추가로 구매를 하든지, 아, 유에이이는 십구 년에 사업 끝났는데 또 사막색이면 유에이이에 추가 판매가 있든지, 아니면은 이집트, 사우디가 사가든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폴란드는 산다고 이미 했고, 그리고 노르웨이도 자기네들 단거리 전술미사일, 탄도미사일 사업을 추진하는데 노르웨이 최대의 방산업체 중에 하나인 콩스버그가 우리 이 한화하고 지금 엠오유 체결했어요. 공동개발하는 거. 천무에다가 케이티즘 사겠다는 말이죠. 그런데 하이마스가 지금 유럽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데 저는 그 유럽 나라들이 왜 하이마스를 사는지 모르겠어요. 자기네들 무슨 미국도 아니고 하이마스는 수송기에 실어서 어, 전 세계 어디든지 빨리빨리 가기 위해서 만든 게 하이마스인데, 그러면서 화력을 줄인 거, 일부러 화력을 줄였어요. 수송기에 실으려고. 그런데 자기네들이 전 세계로 다닙니까? 유럽의 그런 동유럽 소국들이 아니잖아요. 이런 나라들 천무 사야 됩니다. 천무. MLRS 비싸잖아요. 천무 사야 돼요. 하이마스 가격에 하이마스 두 배의 화력을 가지고 있는 천무를 왜 안 사냐? 라는 건데, 이제 이렇게 보니까 천무가 대박치게 생겼습니다. 제가 어, 시간 내서 신인균의 국방티비에서 하는 데일리 디펜스를 통해서 하이마스, MLRS, 천무 이 세 가지를 비교해보면서 천무가 성공할 수밖에 없다, 천무를 사야만 한다 라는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천무 이제 히트 치겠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